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어리더 경험 있으신 우리 전문가분 한번 모셨습니다.
아, 근데 전문가예요?
아, 전문가예요. 최소한 우리보단 잘 춰요.
네?
그거 왜 갖고 온 거야?
저희 오늘 소품이에요.
그 호박 아니고?
Like you, not like me. Like you, not like me. 평가를 해서 오늘 팀 리더를 뽑을 거고.
나 팀 리더하기 싫은데?
자기는 1등, 무조건 1등이라는 건가? 김치국물을 얼마나 들...
우리가 이제 가명이 필요해요. 혹시 뭐 부캐 이름 뭐 하고 싶은 거
이름 생각해봐야겠다.
혹시 그거 어때요? 싹쓰리는 린다지잖아. 쓰린다 어때? 쓰린다. 쓰린다. 속 쓰린다. 쓰린다. 쓰린다 괜찮지 않아요?
괜찮네.
쓰린다? 그럼 쓰린다로 하는 거야?
보류.
보류. 꼬만춤 이런 거 잘 추게 생겼잖아. 약간 그래서 너네 약간 비룡 같은 느낌인데 비룡은 뭔가 용 이런 걸 <laughs> 상징하잖아. 너네 약간 이제 쌍방울 어때요?
이거 속옷 브랜드 아니야?
갑자기 쌍방울이라고요?
<laughs> 쌍방울 어때요?
갑자기 용에서 갑자기 쌍방울 왜 나와요?
나는 줄기왕.
줄기와?
줄기왕.
왜 줄기왕이에요?
고구마스 들고 있어서?
모든 것들을 나는 양분을 준다고 해서 줄기왕입니다.
네가 무슨 양분을 줘, 누구한테.
지금 여러분들에게 많은 양분을 주고 있잖아요.
아, 근데 이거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저희 매니저이자 우리 팀 춤을 항상 평가를 해줄 대방동 호랭이 우리 김양을 모셨습니다. 김양 와주세요. 네, 이 친구가 저희 속쓰려의 매니저 겸 춤 평가 겸 그리고 우리 그 춤 안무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worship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를 조언해줄 바로 그런 친구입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이 친구랑 같이 할 거는 저희 춤을 오늘 평가를 하고 누가 이 팀의 리더로 딱 적당한가에 대해서 1등, 2등, 3등을 매겨줄 겁니다. 오늘 저희의 어떤 모습을 보고 평가를 해주실 건가요?
첫 번째 오디션 태도, 뭐 열정이라든지 뭐 그런 거 볼 거고요.
네. 네.
두 번째 유머 감각, 좀 재밌어야 되겠죠?
혹시 개그 콘테스트인가요?
<laughs> 그래도 유머 있게 해야죠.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완성도, 얼마나 열심히 해왔는지 볼 겁니다.
네.
네 번째는 임기응변 능력.
임기응변 능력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딱 들어오면은 제가 춤 말고 다른 걸 시킬 겁니다.
네.
이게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어? 그런 게 있어요? 아, 네.
네 번째는 노래 적합성인데, 그러니까 그분이랑 그 노래 분위기가 얼마나 맞는지 확인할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개그 프로그램 아니고요. <laughs> 댄스팀입니다. 저희의 그 개그를 보시지 마시고 웃기는 걸 보시지 마시고 저희 춤선 하나하나를 보시면서 그것들을 좀 시각적으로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아, 얘네 진짜 너무 춤 잘 추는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속쓰려의 1번 리더가 되고 싶은 왕줄기입니다.
춤 말고 다른 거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
제가 그 성대모사를 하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 성대모사죠?
늑대들이 형과 아우를 찾는 늑대입니다. 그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네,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진짜
형! 아우!
네, 노래는 무슨 노래 준비하셨나요?
저는 오늘 블랙핑크의 How You <laughs> 발음 잘 안 되는데요. 제가 문과라서 잘 발음이 안 됩니다. How You Like That입니다.
왜 이 노래를 선택했죠?
전 블랙핑크의 제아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네,
제아요? 제아가 어디죠? <laughs> 제아가 어딨죠?
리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블랙핑크의 요즘 최신곡인 How You Like That을 준비했습니다.
네, 얼마나 준비하셨죠?
제가 일주일 동안 하루에 1분씩 <laughs> 안무 영상 보면서 제 춤 실력은 좀 어땠나요?
많이 연습했다. 그 정도까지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봤지? 내가 이 정도야?
근데 제가 이 춤을 아는데 많이 자기가 변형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아니, 너무 이거 어려워요. 이 춤이 되게 블랙핑크가 괜히 블랙핑크가 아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참가자분.
저는 스린다예요.
안녕하세요.
아우, 쉽지.
쓰린다예요.
쓰린다. 왜 이름 쓰린다죠?
속이 많이 쓰려서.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laughs> 갑자기.
안 돼요, 안 돼요.
네, 노래 무슨 노래죠?
2PM 우리 집.
내가 더 잘 추는 것 같은데? 오! 이거 어떻게 해? 어깨춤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고릴라인 줄 알았어요, 중간에. 계속 막 이렇게 두드리시더라고요. 근데 부끄러움이 많은 게 너무 눈에 보여가지고 완성도도 조금 이렇게 중간에 막 이렇게 끊으셔가지고.
네. 춤이 어렵더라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어디야?
네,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예, 쌍방울입니다.
뭐 개인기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
개 짖는 소리를 잘합니다.
한번 짖어보세요.
네, 그럼 준비한 노래가 뭐가 되시죠?
Dolphin이.
네, 왜 dolphin 노래를 선택하셨죠?
오대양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돌고래가 부러웠어요.
네, 그럼 노래 틀어주시죠.
오, 잘하네. 귀여워.
잘하네. 노래 생각보다 노래랑 잘 어울리는데요?
잘하네.
노래하는 무비는 돌고래 같지 않습니까?
완성도가 꽤 높은데요? 높은 점수 드리고 싶어요. 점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요.
오. 자, 2등부터 가시죠.
2등은 왕줄기 씨.
네.
특징을 말하자면 표정이 비슷해서 좀 깎을까?
아, 표정이 블핑이랑 비슷했나요?
아니요. 이게 계속 한 표정으로만 가다가 이제 어? 할 때만 이렇게 느낌이 그때만 바뀌어가지고 관절이 없어서 막 열심히 하는 게 그래서 높은 점수를 드렸습니다.
아, 이거 할 때? 네. 네. 아, 이제 대망의 1등과 꼴등 과연 누가 될 것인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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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안 돼, 안 돼, 안 돼, 누가 될 것인지.
그럼 1등을 발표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쌍방울입니다.
쌍방!
쌍방울.
쌍방!
뒤로 갈수록 힘이 빠지는 게 보이긴 했는데 표정도 밝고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제 김양도 진짜 잘했는데 자신감이 너무 없어.
그래도 모두 생각보다 잘해주셔가지고.
네.
그럼 너가 그거야? 리더?
비키세요. 제가 리더니까. 제가 센터예요.
잠깐만요.
알겠어요?
너 웃겨서 리더 된 거야.
저장 공간이 부족하대.
어디 천한 곳이 양반한테. 아. <laughs>